자, 에이치엘비가 드디어 반등이 나오고 있죠. 자, 오늘부터 제가 에이치엘비도 한번 같이 한번 조져볼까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에이치엘비가 보시면은 이제 뭐 급등 아니면 급락이에요. 진짜 차트 보시면은 이런 횡보 차트를 만나기가 상당히 힘들죠. 이렇게 보면은 우리는 이럴 때 돈을 다 벌었어야 돼요. 그리고 이런 솔직히 HLB 같은 경우가 우리가 볼 때 일단은 살아있는 게 있어요. 어, 신약 개발도 잘 되고 있고, 자, HLB 하면 여러분들 뭐예요? 자, 리보세라닙 이거죠. 어, 이게 간세포암에서도 입증이 완료됐기, 완료됐기 때문에 이게 뭐 저해제도 있고 면역 항암제 병용 약물이죠. 이게 임상적 효능을 입증을 한 약물이 몇 개 안 돼요. 거기에 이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글로벌 빅파마들이 에이치엘비를 주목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간세포암의 글로벌 임상 삼 상 이 결과 일 차 치료제로서도 유용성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라페닙, 어, 소라페닙도 이 통계적으로 좀 괜찮게 나왔고 이 차 목표까지 달성했죠. 우선 에프디에이, 에프디에이의 품목허가 신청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어, 누구와 함께? 중국의 항서제약과 함께, 어, HLB 같이 제출했죠. 그러면은 조만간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제 미국에서 승인을 해주겠죠. 이제 에프디에이에 대한 규제를 얘들이 아마 유연하게 좀 풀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게 팩트예요, 진짜. 뭐 이전에도 혁신치료제로도 승인받은 이제 토라, 토리팔리맙, 이게 희귀암인 비인두암 환자로 했을 때 임상 결과를 이수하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치엘비는 우리나라의 이제 탑 쓰리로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어, 탑 쓰리로 보셔야 되고, 우선은 이제 뭐 영업이익 적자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거 빨리빨리 이제 기술 수출하고 막 하면은 또 에이치엘비가 미국 상업화를 위해서 또 사업 구조도 변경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유상증자로도 이제 확보한 돈들을 이제 미국 쪽에 집중 투자해서 마케팅에 좀, 좀 총력을 다하고, 자, 우선 HLB 같은 경우가 이제 병용약물로서 승인받은 약물들이 생각보다 정말로 많습니다. 진짜 이거 다 팔리고 있으면은 어, 장난 아니에요. 왜 에이치엘비가 시가총액이 사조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지 이걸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바이오 기업 중에는 에이치엘비가 대장으로 보셔야 돼요. 대장. 맞죠? 그래서 좀 이거에 대한 파이프라인에 대한 좀 일정이랑 여러분들이 이것만 좀 확실히 알고 계신다 하면은 충분히 에이치엘비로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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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어, 우리가 미리 좀 선점해서 수익을 벌 수 있는 지점을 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에이치엘비를 네이버에 검색만 해봐도 생각보다 괜찮은 어, 말들이 많아요, 진짜. 어, 좀 공매도가 확실히 때리고 있긴 한데 이 공매도 물량은 어차피 저점 치다 싶으면은 싹 다 이 매수 물량으로 바뀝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뭔가 바이오를 세력들이 던지고 있어요, 이거를. 확실히 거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맞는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떨어진다고 가만히 있을 게 아니에요. 진짜 떨어질 때는 물량을 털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 파나진 인수, 이제 헬스케어로도 확장하고, 이제 뭐 이번에 유상증자로 해서 이제 미국의 에프디에이 승인에 총력을 다하는 어 그런 거, 예, 기대감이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얘는 다시 사, 오만 원대로 사만 오천 원, 오만 원대 목표가 잡고 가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이에서도 우리는 수익을 벌어야겠죠. 그래서 여러분께 정말 바이오주를 어떻게 해야지 돈을 벌 수 있는지 제가 모든 걸 알려드릴게요. 제가 여기 HLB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어, 저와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HLB 한번 조져보자 이거예요. 옛날에 에이치엘비로 수익 버신 분들은 아시죠? 그때 기억 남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여기 위에 아직도 그대로 묶여계신 분들이, 특히 이때 사만 오만 원대에 지금 한 번 더 왔을 때 묶여 있으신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로 많다는 거예요. 어차피 시장은요, 평균에 회귀하게 되어 있고 한 번 더 고점을 찍고 내려올 수밖에 없는 사이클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물리신 분들 제가 다 탈출시켜 드릴 테니까 어, 저와 함께해요. 제가 카톡방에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자, 어떻게 HLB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러분 초대해서 이제 함께 저와 에이치엘비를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매도, 매수 매도하면서, 특히 제가 진짜 이 바이오 종목은 전문가입니다. 에이치엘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진짜 뭐 네이처셀, 뭐 바이오니아 등등 카나리아 바이오는 제가 주력으로 하고 있죠. 바이오 한번 조져보자 이거예요. 진짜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이제 슬 준비를 해야 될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 세력 수급만 봐도 이제 기관들도 슬 들어오고 있고 기타 법인이 매수를 하고 있죠. 얘들 다 세력입니다, 여러분들. 기타 법인 얘들이 있다는 거는 이제 외국인들도 한 번 더 어, 치고 들어올 수 있다는 그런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정말로 주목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좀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좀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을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